N은 일에서 십까지 an, 그 다음엔 얘는 빼기 십이 오니까 얘가 십오다라는 거 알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한번 보면 시그마 n은 일에서 구까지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두 배의 시그마 n은 일에서 구까지 an 이 십이다. 첫째 항과 십 항이 나온 것이 조금 힌트가 되겠지. 그럼 이걸로 일단 아는 값으로 바꿀 거야. 자, 일에서 구의 an 플러스 일이면 얘는 뭘 말해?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해서 a의 십까지지. 얘는 에이 일에서 에이 구까지지. 그럼 얘를 이걸로 바꿀게. 시그마 n은 일에서 십까지 an으로 바꾸면 에이 일만 빼내면 되지. 그 다음 마이너스 두 배의 얘를 뭐라고 쓸 거냐? 얘도 역시 내가 아는 값 n은 일에서 십까지로 바꿔 an으로. 그러면 얘는 일에서 구까지니까 이 십이 없는 거니까 그걸 빼주면 되지. 이렇게. 그러면 얘가 십오에서 에이 일이 삼, 십오에서 삼 빼면 십이, 마이너스 두 배에 음, 얘가 얼마야? 십오. 마이너스 얘가 내가 구해야 되는 거. 이게 십이야. 십이에서 이를 빼야 되니까 얘가 일이 돼야 되겠지? 그럼 에이 십은 십사 이렇게 나오겠지. 됐지? 그 다음에 이백육십육 번 굳이 안 해도 되지. 그 다음 이백육십칠 번을 보면 이것도 이백육십오 번 했던 것처럼 하면 되는데 n이 일에서 십까지 an이 팔이고 그럼 얘는 뭐냐면 시그마 n은 일에서 팔까지 an 더하기 시그마 n은 일에서 팔까지 an 플러스 이야. 자, 그럼 얘는 에이 일에서 에이 팔까지의 합이고 얘는 에이 삼에서 에이 십까지의 합이야. 응, 에이 십. 에이 십까지의 합이거든. 그럼 나는 일에서 십까지를 알고 있으니까 자, 얘가 얼마인 거지? 얘가 A에 얘네들을 더한다고 하면 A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가 얼마야? 십까지 합이니까 팔이지. 거기에서 A에 삼 더하기 에이 사 더하기 해서 A에 구는 됐으니까 요렇게가 되겠지. 이해돼? 자, 이렇게 더한 게 얼마냐면 십인 거야. 자, 그러면 요게 얼만데 하면 넣어봐봐. 이 넣으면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팔. 요거가 얼마냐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요거는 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백육십팔 번을 보면 시그마가 다르니까 합쳐보려고. 그럼 이걸 뭘로 바꿀 거냐 라면 사실 이제 시그마 K는 뭐 일에서 팔까지로 바꿀 건데, 자, 근데 문제는 이렇게 바꾸려고 하면 만약에 이렇게 바꿨다라고 해도 바꿨다라고 해도 음, 어, 보자. 일 넣은 거 하면 얼마니? 일 넣으면 바꿨다고 해도 이거랑 합체를 할 거거든. 그러면 식이 이제 지워지지 않는단 말이야. 통분을 하면 조금 복잡해지지. 그러니까 아예 식을 음, 미리 좀 바꿔보려고 해. 조금 다른 방법으로. 뭐냐면 이제 만약에 와닿지 않으면 치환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얘가 이제 일로 가게 될 거야. 그래서 내가 케이 마이너스 일을 t라고 둬볼게. 이해하기 편하게 치환을 하는 건데 요것만 봐, 요것만. 그러면 k가 이면 t는 얼마야? 일이지. 그 다음에 얘가 k가 팔이면 t는 칠이 될 거야. 그럼 뭐가 돼? K는 뭐가 돼? 넘기면 t 더하기 일분의 그 다음에 이 케이, k는 t 더하기 일이니까 이 티 더하기 이, 그럼 이 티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 어차피 모양이 중요하니까 t로 바꾼 거를 다시 k로 되돌려주면 되지. K 더하기 일분의 이 케이 빼기 일. 그럼 이제 여기에 분모는 내가 계산을 좀 줄이기에 만족이 됐는데 시그마가 다르지? 그러니까 시그마를 같게 팔까지 해주면, 팔까지로 해주면 여기서 팔 넣은 걸 빼면 되지. 팔 넣으면 얼마야? 구분의 십육, 십오니까 삼분의 오를 빼면 되거든. 근데 그 앞에 지금 빼기가 있지? 자, 정리할 게 이제 이거 빼기에 더하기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그러면 저거는 시그마가 동일하니까 k는 일에서 팔까지, 그 다음에 이제 얘 빼기 얘 하면 되니까 분모는 동일하게, 그 다음에 k 세제곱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삼분의 오, 이건 시그마에 안 묶인 거야. 자, 그럼 이제 이 케이는 지워지고 이렇게 되지. k 세제곱 더하기 일 인수분해하면 뭐가 돼? k 더하기 일에 k제곱 마이너스 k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이렇게 지워지면서 요거 계산할 수 있지. 육분의 계산하고 이분의 계산하고. 됐지?
어, 뭐 다음 거 두 개 어려운 거 아니지. 이건 뭐야? K는 일에서 십 똑같으니까 안에 거 빼기 계산하시면 될 거고. 자, 얘는 공차가 삼이니까 일반항 에이엔은 뭐가 돼? 삼 엔에 일 넣으면 일 나와야 되니까 빼기 이렇게. 그럼 에이엔을 제곱해서 구 엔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엔 더하기 사에 시그마를 씌워서 계산하면 되니까 어려운 문제 아니고. 그 다음에 이백칠십일 번을 보면 대입해봐야 되겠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그럼 다 지워지게 되겠지. 자, 그래서 선생님이 그런 얘기 했어. 작은 거 앞에 작은 거에 넣고 일분의 일, 그 다음에 큰 거는 뒤에 큰 거에 넣고. 어, 이거 왜 그러지? 라면 그냥 여기, 여기에다가 K에 일 넣은 거, 이 넣은 거, 삼 넣은 거 땡땡땡 하면 지워지고 이제 얘가 남지. 자, 얘가 마이너스 n이야. 첫째 항이 삼이야. 그러면 n 플러스 일분의 a n 플러스 일이 n 더하기 삼이니까 a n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과 n 플러스 삼을 곱한 거. 그러면 에이엔인 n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니까 n, n 플러스 이가 되겠지? 자, 이걸 이제 구하라는 거에 넣으면 n, n 플러스 이가 되니까 부분 분수가 되지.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일, 이분의 일인데 백팔십이면 약분돼서 구십은 앞으로 나가시고 n은 일에서 팔까지에 여기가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넣으면 바로 옆에 게 이분의 일 안 지워지지? 그러면 세로로 쓴다 했고 이렇게. 그럼 여기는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가서 <clears throat> 팔 넣으면 팔분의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 어떻게 지워지냐면 이렇게 지워지지. 이렇게 지워지고 여기 두 개 남았다면 여기 두 개 남아야 되지. 마이너스 구분의 일. 일과 이분의 일을 더하면 이분의 삼 빼기 얘는 팔분의 일, 음, 음, 음. 마이너스 구분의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인데 이걸 통분할까 했는데 앞에 구십을 어차피 곱할 거지. 그럼 이렇게 곱하면 사십오, 백삼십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구, 백십육 나오게 되겠지. 자, 다음에 이백칠십이 번을 보면 분자의 차수가 분모 차수보다 크거나 같으면 나눠본다는데 얘는 다 맞춰져 있으니까 굳이 똑같이 써주고 더하기 칠 해주면 하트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 자, 그러면 요 식이 뭐가 되냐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여기가 칠이 되고 얘는 얘가 되는데 인수분해를 해서 쓰지 뭐. 굳이 한 줄을 더 이렇게 돼서 <clears throat> 이엔 더하기 일, 이엔 더하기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에 이제 시그마 n은 일에서 구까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구가 되시고 그 다음에 칠은 앞으로 나가서 시그마 n은 일에서 구까지 이엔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일이고 부분 분수하면 빼면 이분의 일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얘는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쪽 계산은 일 넣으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 넣으면 바로 옆에 게 지워지니까 쓰다가 마지막 구 넣으면 십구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이라서 이렇게 앞에 하나 남으면 뒤에가 하나가 남게 되지. 그럼 이쪽이 이십일분의 칠, 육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럼 삼, 이, 삼, 칠, 칠분의 이와 이분의 칠 곱하면 일이 되니까 일 더하기 구 하면 십 이렇게 되겠지.